부자님, 나라에서 준다는 공짜 돈 오십만 원. 통장에 분명히 포인트가 들어왔는데 눈앞에 있는데도 쓸 수가 없어서 피가 마르는 심정 혹시 겪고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부자님들. 피가 되고 살이 되는 특급 정보만 전해드리는 부자고입니다. 오늘도 돈이 되는 부자 정보 준비했습니다. 관리비에 전기세가 묶여있다는 어이없는 이유 하나 때문에 그림의 떡이었던 그 오십만 원. 끙끙 앓다가 올해 십이월 삼십일일이 지나면 어떻게 되는지 아시나요? 부자님 카드에 있던 그 오십만 원 그냥 공중으로 증발해버립니다. 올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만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때까지 다 못 쓰면 남은 돈은 그냥 사라져버립니다. 드디어 정부에서 이 소식을 듣고 사용처를 더 확대했어요. 바로 통신비와 주유비가 추가되었어요. 오늘 영상 안 보시면 길에 떨어진 오십만 원짜리 수표를 그냥 짓밟고 지나가는 것과 똑같습니다. 절대 단 한순간도 놓치지 마세요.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안 누르신 분들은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볼게요. 지난 칠월 제가 소상공인 부담경감 크레딧 소식을 처음 알려드렸었죠. 다들 신청하셨나요? 저도 작은 가게를 하고 있어 신청하고 결과 기다리는 중인데요. 그게 뭐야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지난번에 소개드린 영상 참고하셔서 해당되시는 분들은 꼭 바로 신청하시길 바랄게요. 연 매출 삼억 원 이하 소상공인에게 고정비로 쓸 수 있는 오십만 원 포인트를 주는 정말 꿀 같은 정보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예상치 못한 문제가 터져버립니다. 바로 집합 건물 관리비의 함정 때문이었어요. 정부는 원래 이 지원금을 전기요금, 가스요금 같은 공과금으로 쓰라고 만들었어요. 하지만 상가나 복합 건물에 입주해 계신 수많은 소상공인 부자님들은 전기세를 한전이 아니라 건물 관리사무소에 내고 계시죠. 그런데 이 크레딧은 관리사무소에 내는 관리비에는 쓸 수가 없었던 거예요. 나라에서는 돈을 준다고 하지만 정작 가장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은 쓸 수 없는 그야말로 그림의 떡이었던 셈입니다. 이 때문에 신청은 했는데 쓸 수가 없어서 발만 동동 구르고 있는 사장님이 계셨는데요. 자, 이제부터가 오늘 영상의 핵심입니다. 그렇게 꽉 막혀있던 오십만 원을 현금처럼 뽑아 쓸 수 있는 두 개의 비상구가 활짝 열렸습니다. 바로 통신비와 차량 연료비, 즉 주유비입니다.
지난 팔월 십일일부터 부자님께서 부담경감 크레딧을 신청할 때 등록했던 바로 그 카드로 휴대폰 요금을 결제하거나 주유소에서 기름값을 결제하면 오십만 원의 크레딧에서 자동으로 돈이 빠져나갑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부자님 가게의 인터넷과 전화, 휴대폰 요금이 매달 합쳐서 십만 원씩 나온다고 해봅시다. 그 요금을 크레딧이 들어있는 카드로 자동이체 신청만 해놓으면 무려 다섯 달 동안은 통신비를 단 한 푼도 내지 않으셔도 되는 거예요. 오십만 원이 고스란히 굳는 겁니다. 또 배달이나 영업 때문에 자동차나 오토바이를 쓰시는 부자님들 많으시죠. 주유소에 가서 기름을 오만 원어치 넣고 등록된 카드로 결제만 하면 크레딧에서 오만 원이 알아서 차감됩니다. 에스케이, 지에스 같은 대형 주유소는 물론이고 전기차, 수소차 충전소까지 전부 가능해요. 그동안 공과금 때문에 애태웠던 부자님들께 정부가 통신비와 주유비라는 두 개의 현금 인출구를 만들어준 셈입니다. 혹시 지난번에 영상을 놓쳐서 아직 이 크레딧을 신청하지 않은 부자님이 계신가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신청은 공식 누리집인 부담경감크레딧 케이알에서 하실 수 있어요. 신청 기간은 십일월 이십팔일까지지만 삼백십일만 명분 예산이 다 떨어지면 그 전에 마감될 수 있으니 이 영상 보시는 즉시 신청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사용 마감일, 올해 십이월 삼십일일입니다. 이 날짜가 지나면 카드에 남아있던 모든 돈은 흔적도 없이 사라지니 그 전에 통신비든 주유비든 반드시 다 쓰셔야 합니다. 물론 이번에 추가된 통신비와 주유비 말고도 기존 사용처에서도 문제없이 사용하실 수 있는 부자님들도 계시죠. 기존 사용처는 총 일곱 가지였어요. 바로 전기요금, 가스요금, 수도요금, 그리고 국민연금, 건강보험, 고용보험, 산재보험 이렇게 총 일곱 가지입니다. 만약 관리비 문제가 없는 부자님이시라면 이 일곱 가지 항목에 대해서도 등록된 카드로 결제하시면 오십만 원 한도 내에서 자동으로 차감됩니다. 오늘 내용 정리해 볼게요. 지난 칠월 신청했지만 사용하기 어려웠던 소상공인 부담경감 크레딧 오십만 원 드디어 이달 십일일부터 통신비와 주유비로도 사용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신청 마감은 십일월 이십팔일, 사용 마감은 십이월 삼십일일입니다. 그리고 이전 영상에서 소개드린 두 가지 다시 한번 안내드리니 아직 신청 안 한 분들은 꼭 신청하시길 바랄게요. 두 번째 지원 사업은 당장 돈이 급한 사장님들께 그야말로 가뭄의 단비 같은 소식이에요. 바로 비즈플러스 카드 지원 사업입니다.
혹시 신용점수가 낮아서 은행 대출은커녕 카드 발급도 거절당했던 경험 있으신가요? 그런 사장님들을 위해 정부가 보증을 서주고 최대 천만 원까지 쓸 수 있는 신용카드를 만들어주는 사업이에요. 나이스 신용점수 기준으로 오백구십오 점에서 팔백삼십구 점 사이의 중 저신용 사장님들이 대상입니다. 이 카드의 혜택은 정말 놀라워요. 최대 천만 원 한도는 기본이고 물건값을 최대 육 개월까지 무이자 할부로 낼 수 있어요. 일 년 동안은 카드 사용 금액의 삼 퍼센트, 최대 십만 원까지 현금으로 돌려주는 캐시백 혜택도 있고요. 심지어 카드 연회비와 정부 보증료까지 전부 공짜입니다. 부자님은 그야말로 돈 한 푼 안 들이고 천만 원짜리 비상금을 손에 쥐게 되는 거예요. 이 카드는 칠월 십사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신청할 수 있어요. 신청 절차는 조금 독특해요. 먼저 보증드림이라는 앱에서 보증 신청을 하고 승인이 나면 기업은행 카드 앱으로 카드를 발급받는 두 단계로 진행돼요. 이걸로 가게 재료도 사고 필요한 비품도 사면서 급한 불을 끌 수 있겠죠. 마지막 세 번째 지원 사업은 많은 분들이 이미 받고 계시지만 혹시나 아직 모르는 분들을 위해 다시 한번 짚어드릴게요. 바로 소상공인 배달 택배비 지원 사업이에요. 이건 역시 연 매출 삼억 원 이하인 사장님들을 대상으로 배달비나 택배비로 쓴 돈을 최대 삼십만 원까지 지원해주는 사업입니다. 온라인으로 물건을 파시거나 배달 음식을 파는 사장님들께는 정말 꿀 같은 혜택이죠. 이 사업은 이미 신청을 받고 있어요. 소상공인 배달 택배비 지원 점 케이알이라는 사이트에서 신청할 수 있으니 내가 대상이 되는데 아직 신청을 안 했다면 지금 바로 확인해 보셔야 해요. 부자님, 경제가 어려워 하루하루 버티기 힘든 요즘입니다. 나라에서 주는 이런 지원금은 단순히 오십만 원이라는 돈의 가치를 넘어 당신은 혼자가 아니다라는 국가의 위로이자 응원입니다. 자고 일어나면 사라질지도 모르는 돈입니다. 오늘 부자고의 부자 정보가 그림의 떡이었던 지원금을 진짜 꿀떡으로 만들어 드렸기를 바랍니다. 이 중요한 정보를 부자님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말고 주변에서 가게 하시는 모든 분들께 꼭 공유해 주세요. 부자님의 공유 한 번이 한 사장님의 숨통을 틔워드릴 수 있습니다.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부자고 부자 정보는 매주 월요일 저녁 일곱 시에 올라오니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에 댓글로 안부 인사나 시청 소감, 다음 부자 정보에서 보고 싶은 주제를 남겨주시면 제 마음을 담아 하트 보내드릴게요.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가시기 전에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도 유익한 부자 정보로 돌아올게요. 그럼 다 같이 외칠까요? 부자님 부자 되세요. 감사합니다.
부자고와 함께라면 새로운 하루가 시작돼요. 우리 함께 웃으며 서로 손잡고 시작해봐요. 희망 가득한 이 순간을 우리 영원히 함께 걸어가요. 부자고와 함께라면 마음도 부자, 몸도 부자.